우제봉으로 가는 입구다. 바로 앞에 서자암이 나온다. 우제봉에서 바라본 해금강이다. 우리나라 명승지 이 호 해금강. 바다해, 쇠, 검, 구셀강, 삼신봉이라고도 부른다. 대병대도가 해무에 끼어가지고 보이질 않는다. 유람선이 이리로 해금강 쪽으로 오고 있다. 느낌이 나는 우제봉, 곧 겨울이다. 이천이백 년 전에 중국 서불이라는 진시황제의 신하가 삼천 명의 동남 공녀를 데리고 불로초를 찾으러 다녀간 곳. 아, 이 파도 치는데도 유다, 유람선이 지금 두 대가 해금강을 돌고 있다. 오늘 소매물도는 기상악화로 운항 중지가 열두 시 이후로 운항 중지가 되어졌다.